아, 뇌 혈관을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 알아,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체험한 것부터 먼저 말씀드릴게요. 자, 제가 아시는 지인께서 그 과일 도매업을 하시는 분인데 어느 날 그 병원에 가서 찍, 머리가 너무 아파서 병원에 가서 찍었더니 뇌혈관이 부풀어 두 군데가 풍선처럼 부풀어 올랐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레몬 오일을 추천해 드렸어요. 그리고 또 고혈압이 갑자기 생기셨다고 하셔서 제가 이제 코큐텐도 이제 추천을 했는데 코큐텐은 별로 안 드셨고 레몬 오일은 이제 하루에 두 방울 정도씩 뭐 잊어버리는 날이 있으면 한 일주일에 삼, 사 일 정도는 꾸준히 드셨어요. 그러다 병원에서는 이제 육 개월에 한 번씩 와서 검진을 해봐라 그랬는데 이제 병원에 갔더니 이제 육 개월 지나서 갔더니 이제 일 년 정도 있다가 오셔, 오셔봐라. 그래서 일 년 후부터는 이제 줄어들기 시작했어요. 아, 이거 제가 좀 착각했네요. 육 개월 있다 검진을 하고 다시 또 육 개월 있다 또 가서 검진했더니 이제 줄어들기 시작했으니까 일 년마다 한 번씩 와라. 이렇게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일 년 후에 갔더니 이제 이 년마다 한 번씩 검진해보는 게 좋겠다고 했, 하셨고, 지금도 아직 수술 안 하고 십 년 동안 지금 잘 계시는데, 어, 부풀어 올랐던 그 크기가 줄어들었고요. 완전히 사라진 건 아니고 지금 거의 없어져 가고 있는 상태거든요. 근데 사용했던 거 레몬 오일만 드신 거예요. 근데 이제 남자분이시고 하기 때문에 제가 뭐 다양하게 이것저것 해봐라고 말씀드릴 수가 없었고, 어, 그냥 코큐텐하고 레몬을 드셨으면 제 생각에는 이제 좋아지지 않았을까 싶은데, 고혈압이 지금 있으신 거는 지금 잘 모르겠어요. 지금 약을 아마 드시고 계실 건데, 지금 요즘 제가 이 년 동안 체험한 것 중에서는 이제 고혈압이 우리가 아로마 테크닉으로 이제 고혈압 약을 다 끊으신 분이 많잖아요. 그 다음에 뵈면 제가 이걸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 이렇게 하라고 이렇게 얘기해 줄 거고요. 그럼 우리 선생님께서는, 김 선생님은 이제 자신의 경험을 이제 얘기 좀 쭉 풀어주세요.
네.
네.
제가 경험, 아로마 오일을 가지고 경험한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맨 처음에 제가 이제 수술 전에 암을, 암 수술을 했는데 이십칠 년도에 수술 전에 음, 자고 일어나도 일어날 수 있고요. 그, 지금은 그런 영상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물에 빠지면 끊임없이 이렇게 밑으로 쭉 끝이 없이 내려가는 그런 영상 보이시잖아요. 몸이 그런 상태여서 아침에 자고 일어나도 그 상태. 그래서 일어나기가 굉장히 힘들었었거든요. 근데 이제 십칠 년도 수술 이후라도 이제 제가 암 진단 받은 게 호르몬인데 호르몬 같은 경우는 금방 재발이 일어나진 않아요. 보통 십 년 이후에. 그래서 꾸준히 관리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고요.
어, 제가 수술하고 난 뒤 이 년 후에 잠이 안 왔어요. 그리고 잠이 안 오다 보니까 밥맛이 없고, 밥맛이 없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무기력해지고, 무기력해지다 보니까 우울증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아침에 오는 것도 힘들고 그래서 대학병원 가가지고 신경정신과를 갔었거든요. 그러니까 잠을 잘려면 좀 이렇게 신, 교감신경이 내려가는 약을 주고 아침에는 우울증이 오니까 또 올려주는 약을 주는 거예요. 그러면 저는 아침에는 올라가는 약을 주고 저녁에는 내려가는 약을 먹다 보니까 이게 오르락 내리락 하다 보니까 이렇게 몸이 견디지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그 약을 끊고 이제 그 상황이 어느 상황까지 왔냐면 잠을 하루에 한두 시간밖에 못 자니까 졸피뎀을 먹어도 그 시간 동안만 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졸피뎀을 안 먹으면 한 시간을 잔다면 졸피뎀을 먹으면 한 삼십 분? 길어야 한 두 시간을 좀 더 자는 거죠. 그렇게 되다 보니까 잠을 못 자니까 제가 지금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정신은 안 자는데 몸이 자요. 이렇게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서 고개가 갑자기 툭 떨어지는 그런 현상들을 제가 많이 경험을 했고요. 어쨌건 약을 먹다 보니까 오르락 내리락 해서 아, 이거는 계속 복용하면 안 되겠구나. 그래서 이제 일단 복용을 끊고 좀 이렇게 마음을 조금 다스리는 걸 좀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느 정도 조금 잡혔었고요. 그 다음에 아로마 오일을 만나면서 이제 아로마 오일로 관리를 하니까 이게 쪽 자는 시간이 뭐 그렇다고 확 늘진 않았거든요. 대신에 수면의 질이 좋아지니까 뭐 네 시간 정도만 자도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아로마 오일로 그런 경험도 했고 이때 이제 수면에 도움을 주는 오일을 제가 사용을 했었거든요. 뭐 뭐는 좋아, 뭐는 좋아. 보통 라벤더라고 생각을 하는데 오일들이 보면은 입면을 도와주진 않아요. 제가 경험해보니까 뭐 우리 졸피뎀이나 뭐나 그런 건 입면을 도와주는 약, 뭐 수면을 지속시켜주는 약 해서 약이 나눠져 있더라고요. 근데 오일 같은 경우는 어, 조금 이렇게 교감신경을 내려주고 이게 좀 헷갈리네. <laughs> 아무튼
음, 음. 예, 괜찮아요. 예.
네네. 그래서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 있잖아요. 교, 고가, 교감신경을 내려주고 부교감신경을 활성화시켜주면 잠을 자는데 그런 오일들을 잠을 자기 전에 미리 한두 시간 전에 바르기도 하고 먹기도 하고 이제 흡입하기도 하고 해서 좀 도움을 많이 받았거든요.
네. 어,
그러니까 수면의 질이 좋아지니까 몸이 컨디션이 굉장히 좋아졌었어요. 그 뒤에 제가 이제 이거 사진 내려주셔도 될 것 같아요.
음.
그 뇌혈관.
선생님, 그 뇌, 어, 뇌혈관?
네네. 네네.
어, 선생님, 그, 이- 이거, 그거 얘기, 사, 그, 그걸 해봐.
좀,
내, 뇌혈관 사진을 보여달라고요?
네,
요거, 요거 보여줘?
네. 이 사진 보시면 지금 오른쪽에 있는 게 이십삼 년 구월 이십오 일에 찍은 거고요.
응.
왼쪽에 있는 게 이십일 년 십일월 일 일에 찍은, 아니다, 거꾸로 되셨네.
마, 맞아요, 맞아요, 선생님. 아, 왼, 내가 보기 왼쪽이 이십삼 년이야.
아, 우리가 이렇게 정면으로 봤을 때 지금 오른쪽에 있는 게 이십일 년 십일월 일 일이고요.
예, 예.
오른쪽에 있는 게 이십일 년 십일월 일 일, 오른, 왼쪽에 있는 게 이십삼 년 구월 이십오 일이면 보시면 노란색 화살표 표시되어 있는 부분 있죠.
응, 응. 예, 맞아요.
표시되어 있는 부분.
응.
거기 보면 이제 오른쪽에 있는 부분은 혈관이 굉장히 흐려요. 근데 왼쪽에
선생님, 이거만 막 키워볼까? 더 키워볼까요? 이렇게?
그래서 오른, 네네.
더, 더 잘 보여요? 이렇게?
예, 예, 예. 근데 오른쪽에 있는 부, 부분을 보면 혈관이 더 이렇게 조금 더 선명해 보여요.
응, 응, 응,
근데 이 장면을 보시고 의사 선생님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게 지금 거꾸로 돼야 맞다.
응, 응, 응,
뇌혈관 같은 경우는 한 번 나빠지면 좋아지는 경우가 거의 없다고 이분이 이제 흥분하시면서 이걸 다 표시해주면서 이거 찍어라.
응,
도대체 너 뭐를 했냐.
응, 응,
이렇게 될 일이 없다 그러면서 본인이 한, 막 신, 이상하다, 이상하다, 신기하다, 신기하다를 한 삼십 분 이상을 계속 얘기하시면서 이제 판독을 해주셨었거든요.
응,
근데 제가 이제 이렇게 한 거는 어떻게 됐냐면, 음, 프랑킨센스하고 레몬 오일을 꾸준히 먹었어요.
응.
한 이 년 정도 먹은 거죠. 처음에 이 사진, 왼, 오른쪽에 있는 사진, 혈관 흐린 사진하고
예. 여기, 여기가, 흐, 여기, 그지?
왼쪽에 있는 사진하고 갭이, 네, 네.
여기가 흐려져, 흐리죠, 그죠? 흐리지? 응,
사진 갭이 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삼 년 구월이니까 갭이 한 이 년 정도 되거든요.
응, 예.
이 년 동안 제가 레몬하고 프랑킨센스는 처음에는 좀 이렇게 사람이 긴장하게 되면 꾸준히 먹게 되잖아요. 근데 살만하면 조금 이렇게 띄엄띄엄 <laughs> 먹는데 아무튼 레몬하고 프랑킨센스는 거의 꾸준히 먹었고 그 사이사이에 뭐 코파이바나 바질이나 오렌지 그런 아이들을 계속 섞어가면서 먹기는 했어요. 근데 저도 굉장히 좋아졌고 그다음에 제가 두통이 굉장히 심해서 편두통이 신경정신과를 가, 신경과를 가가지고 두통 예방약을 먹었어요.
응,
근데 두통 예방약이 결국 이렇게 찾아보면은 간질을 예방하는 약이더라고요.
응,
근데 이게 저기는 없다고 의존성 약물은 아니니까 걱정은 하지 말고 드세요. 라고 얘기를 했는데 사람이라는 게 이제 저도 아로마 아로마로 계속 접하다 보니까 이걸 계속 먹어야 돼.
응,
끊을 수 있으면 끊어야지라고 했는데 다행히 이제 선생님이 그럼 오렌지하고 코파이바를 꾸준히 먹어봐라. 그래서 제가 오렌지하고 코파이바를 한 달 보름 정도 먹었을 때 두통 예방약을 띄엄띄엄 먹었고요.
응,
한 삼, 사 개월, 오 개월, 육 개월 정도 되니까 이제 완전히 두통 예방약을 거의 먹진 않거든요. 근데 두통 예방약을 먹는 중에도 그 두통약을, 진통제를 사이사이에 몇 번씩 먹었어요. 이게 심해질 때가 있어서 예방약을 먹어도 두통이 오기 때문에 진통제를 먹었는데 오렌지, 코파이바, 레몬을 접하면서는 아예 진통제 자체도 먹지 않아요.
응, 응. 음, 음.
지금은.
예, 예. 그러고 이제 제가 여기 요 사진을 하는 건 뭐냐면 선생님 저번에 팔이 다쳤잖아요.
예.
어, 그때 어디가 부러졌었죠?
네, 팔꿈치가 부러졌는데 <laughs> 제가 모든 체중을 실어서 팔꿈치로 부러지다 보니까 보통 팔꿈치 뼈가 어, 그러니까 팔꿈치에서 어깨 쪽으로 올라오는 뼈가 있거든요.
음, 음,
그게 뼈가 두 개라고 하시더라고요.
음,
근데 보통 하나가 부러지는데 저 같은 경우는 두 개가 다 부러졌어요.
음, 음,
지금 설, 철심 받고 드레싱하고 난 뒤에 드레싱 풀고 난 뒤에 지금 사진이거든요. 이거는 근데 지금도 봐도 오른쪽 왼쪽 팔이 완전히 부, 붓기가 차이 되게 많이 나죠.
음, 예,
근데 이때 제가 드레싱 했을 당시에도 드레싱 한 부위를 뺀 손목하고 겨드랑이 쪽 팔뚝 있죠.
음, 음,
그쪽에다가 오렌지, 뭐 마조람, 뭐 별거 별거 다 괜찮다는 건 생각나는 대로 다 블렌딩해서 계속 수시로 발랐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통증도 조금 심하지도 않았고, 그래서 저도 수술하고 난 뒤에도 진통제를 주잖아요. 그, 그 달고 있는 진통제.
음, 네.
근데 걔도 거의 띄었어요.
음, 음. 근데 제가 이제 어, 요 사진을 제가 띄운 이유는 뭐냐면 선생님이 다치기 좀 더 전에 우리 딸이 같은 부위를 그러니까 깨져가지고 운동하다 다쳐서요 수술을 했거든요.
안,
그 수술을 이제 병원에서 받고 막 이제 병원에서 특별히 막 온갖 것을 다 해서 이제 우리 딸은 그 치유를 했었고 우리 김 선생님은 그냥 일반적으로 수술 한번 하고 그냥 아로마를 바른 정도였는데 그 비교를 제가 이제 해드리려고 그, 그- 그래서 이제 화면으로 그냥 손을 한번 이제 기부스 풀고 한번 꺾어보세요 했는데 교원 선생님은 너무 구십오 퍼센트 이상 정상으로 돌아오고 거의 완치 수술에 다, 된 거예요. 근데 우리 딸은 더, 그 전, 몇 달 전에 수술했고 병원을 더 몇 번 더 가면서 막 특별 치료까지만 받았는데 우리 딸보다 훨씬 좋아진 거예요. 그런데 가족이 다치면 자기 딸이지라도 아로마로 해봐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병원 치료를 최고의 뭐 돈을 막 더 들이고 막 이렇게 해서 더 할 수는 있, 지만 어, 딸한테도 이제 결혼한 딸이라서 더 그런지 모르겠지만 아로마 해봐 이 말을 할 수가 없었어요. 혹시라도 좀 안 좋아질까 그러니까 좋아지더라도 오해할까 봐. 근데 이제 교환 선생님 이제 딱 보고 나서 감동 저기 받았죠. 아, 그, 그 그러고 나서 몇 달 있다가 딸이 전화가 왔어요. 엄마, 엄마가 나한테 집에다 주고 간 그 아로마 어떻게 쓰는지 순서 좀 말해줘봐. <laughs> 이렇게 연락이 와서 제가 어, 이제 천, 저, 천, 저는 처음에 몰랐어요. 거기다 쓰는지를. 그냥 어, 남편 해줄 거야? 이러길래 아니야, 남편은 무슨 남편이야. 나, 나 하려고 그러는 거야. 나 수술한데 바르려고 해. 그러면서 이제 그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러고 나서 한두 달 있다가 돌아 이제 딸이 집에 왔는데 이제 우리 김현선 선생님처럼 엄청 그 유연해진 거예요. 그래서 애들 아빠 보면서 야, 너 이거 이 정도 완치야. 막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제가 지금 좀 중구난방 얘기했는데 그러니까 병원에서 안, 그렇게 막 돈을 더 들이고 몇 배를 더 들이고 오랫동안 치유한 것보다 우리 김 선생님이 더 좋았고 우리 딸도 나중에 이제 아로마 쓰고 나서는 거의 이제 가족들이 보기에 엄청 더 좋아졌다. 이걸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근데 정말 그 딸이어도 다, 저기 심각하게 다치면 아로마 쓰란 말을 할 수가 없, 없더라고요. 근데 그거 좀, 좀 이해가 가실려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뭐라고 말을 못해, 뭐, 뭐라고 말을 못하는 거죠. 애가 아주 어리거나 아니면은 뭐 내가 다쳤거나 이럴 때는 할 수 있는데 딸이어도 못한다. 그러니까 어쩌면 그 딸이 자기가 써야 되는 거죠. 그나마 자기가 평상시에 자기 교육을 했기 때문에 딸한테 그 딸이 그 생각을 이제 어, 할, 할 수 있었고 쓰려고 할 수 있었고 그리고 옆에 있는 옆집 아줌마한테도 못하는 거예요. 그분이 최소한 일 급 정도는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급은 돼야지 이제 뭐, 수, 뭐 불면증이나 뭐 이런 거에 우리가 같이 조언해 줄 수가 있는 거고 팔이 부러지거나 막 진짜 혈관염이 생겼거나 이럴 때는 일 급 정도 수준이 돼야만 서로가 써, 써보는 게 어떻겠어요? 뭐 이건 좋다고 하던데라고 하시지 우리가 이걸 써요. 뭐 쓰면 좋아질 거야, 달 거야 이렇게 말할 수는 없, 없, 없어요. 그런 부분 있었다는 거고, 자, 요거는 우리가 이제 우리 암, 우리가 나이가 이제 있다 보니까, 어, 암이 왜 생기나, 어, 암의 기본 기전이 뭔가, 이렇게 상식적인 수준에서 알아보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약간 자료를 좀 준비했어요. 이해하기 쉬운 걸로. 그리고 올해 아마 그 노벨상 받으신, 그 노벨 의학상 받으신 분의 걸 제가 다, 다음에 소개해 드릴 건데, 그 공부하기 전에 좀 알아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것도. 우리 김 선생님 한번 읽어줘 보세요.
암의 근원적인 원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 년 초 독일의 생리학자인 오토 바르부르크는 암세포가 에너지를 어떻게 얻는지 연구하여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산소를 꾸준히 소비하는 정상세포와는 달리 암세포는 산소를 거의 사용하지 않았다는 것을 발견했고, 그 대신 포도당을 비정상적으로 많이 쓰고 있는 걸 발견했습니다. 이상함을 느낀 바르부르크는 포도당을 더 공급해 보았더니 충, 결과는 충격적이었다고 합니다. 포도당이 충분해지자 암세포는 산소 소비를 완전히 멈추고 오직 포도당만을 엄청난 속도로 집어삼키기 시작했대요.
문제는 이렇게 흡수된 포도당이 어떻게 쓰이는가 하고 알아봤더니 정상세포는 포도당 하나로 세포의 연료인 에이피티를 서른 개나 만들어내지만 암세포는 고작 두 개만 만든다, 만들어냈다고 해요. 그래서 나머지는 모두 젖산이라는 찌꺼기로 쏟아낼 뿐이었다고 합니다. 그 양은 정상세포보다 무려 칠십 배 이상 나왔고 바르부르크는 깨달았어요. 너무 이질적이고 비효율성, 마치 효율을 버리고서라도 빠르게 먹어치우길 선택하는 듯한 세, 그것이야말로 암의 근원적인 본질이라고 보았대요.
자, 이제 세포 하나가 아, 저기 포도당 하나로 에이티피를 서른 개를 만드는데 암세포는 두 개를 만든다는 거예요. 그 우리가 이제 기운이 없는 거죠. 그러고 나서 또 그 찌꺼기는 칠십 배나 만든다는 거죠. 몸이 막, 그럼 찌꺼기가 많이 쌓이니까 염증도 많이 쌓이겠죠? 여러 가지. 그러니까 그만큼 기운은 없고, 어, 에너지는 안 생기면서 몸에 어, 노폐물은 많이 쌓이는데, 그럼 그 나머지 그, 저기, 에너지를 뭘 했냐면, 어, 암세포를 만드는 거예요, 계속. 이제 그렇다는 걸 이제 아주 쉽게 천구백 년 초에 이제 알, 알았던 암의 원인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것도 읽어, 읽어주세요.
당뇨병 예방 방법이 암 예방 방법과 기전이 같기 때문에 당뇨가 아니더라도 인슐린 민감도를 개선해 주는 것이 암 예방에 도움이 되는 원리입니다. 항암의 가장 중요한 장기는 간으로 간을 잘 관리하여 간의 대표적인 기능인 해독 기능을 잃지 않아야 합니다. 암 증상 중에는 계속되는 피로감, 쉬어도 회복되지 않는 피로감 등이 있습니다.
예, 제가 좀, 좀 보조 설명을 할게요. 자, 인슐린 민감도는 뭐냐면 세포가 아, 인슐린이 민감해야지만 포도당을 어, 흡수해서 에너지를 만들 수 있는 거고, 인슐린이 민감하지 않으면 이 세포가 아, 포도당을 거, 저기 흡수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바깥에 문 앞에는 지금 먹을 게 쌓여 있는데 나는 지금 문을 열 수가 없어서 먹지를 못하는 거죠, 세포가. 그럼 세포는 계속 굶주리고 있는데 우리 몸에 늘상 암세포가 있잖아요. 근데 그 암세포는 걔네들 다 먹어치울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먹, 먹고 소화시킨 그 포도당이라든가 에너지가 저 어디로 가냐면 암세포만 먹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인슐린 민감도를 개선해 줘야지만 아, 암이 안 걸릴 수 있다. 아, 이런 저 원리거든요. 우리가 만성질환할 때 그 당뇨 원리를 공부하면서 많이 했어요. 그걸 아, 공부를 안 하신 선생님도 계실 거, 거라서 약간 설명을 해드렸거든요.
이 간을 잘 정, 저기 뭐 정화를 해야 되는데 간 정화에 관한 거는 이제 지난주에 했어요. 근데 그냥 뭐 우리가 정리해서 읽어, 읽어보기만 했는데 그러면 우리가 뭐 간절하게 막 이해되기 쉽게 설명을 해줘도 그걸 안 하는데 쓱 지나가서 읽기만 하면은 아, 도움이 될까 이러기도 쉽지만 만약에 어떤 분은 그러니까 그 자기 병원에 갔는데 아, 약간 좀 조심해야 된다라고 했을 때는 우리가 그냥 쉽게 정리해 놓은 그 자- 자료도 그분 귀에는 쏙쏙 들어오지 않겠어요? 그래서 이걸 그냥 부담 없이 우리가 그냥 한번 정리를 해봤고 우리 그냥 김 선생님께서도 이제 더 뭐랄까 이 내용이 더 가슴에 닿을 것 같아요. 자, 고생하셨고요. 저기 감사드려요.